한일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4월 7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멋진 하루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오늘은요, 전화위복을 기대하고 기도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본문의 말씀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사자성어 중 하나가 바로 전화위복입니다. 화가 바뀌어 복이 된다는 뜻인데요. 혹시 여러분들 그 씨름판에서 거의 넘어가던 선수가 마지막에 살짝 방향을 틀어서 이기는 경기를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그런 경우가 가끔씩 나옵니다. 자신에게 화가 되었던 상대방의 힘이 오히려 자신에게 승리를 안겨주는 힘으로 바뀌어 버리는 경우입니다. 인생에 있어서도 이런 경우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모든 일들은 다 선을 이루는데 필요한 소중한 재료들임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금의 화가 복으로 바뀌는 재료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프랑스의 대문호 빅토르 위고는 인생의 절정기인 48세 되던 해에 정치에 휘말려 자신의 뜻을 펼치지 못하고 게르게르 세유섬으로 추방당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유배지에서 인생의 종말을 맞을 줄 알았습니다. 그는 무려 20년 동안 유배지에서 고난의 나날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위고는 세계 문학사에 길이 남는 명작 레미제라블을 바로 이곳에서 창작하게 되었습니다. 추방과 유배는요, 이 전설적인 명작을 낳는 시작점이 되었던 것이죠. 이 미국의 앨라배마주 엔터프라이즈라는 곳에는요, 해충인 목화벌레를 위한 기념탑이 있습니다. 벌레를 위한 기념탑이라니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탑이 세워지게 된 사연은 이렇습니다. 1895년 목화벌레의 피해가 극심했을 때 이 지역 주민들은요, 눈물을 머금고 그동안 늘 재배해왔던 이 목화를 그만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대신 그들은 그곳에 땅콩을 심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1919년이 되었을 때 이곳의 땅콩 생산량은 미국 전 대륙에서 최고를 자랑하게 되었습니다. 땅콩 생산의 중심지가 되어버린 것이죠. 이를 기념해 주민들은 기념탑을 세우고 다음과 같은 글귀를 적어놓게 되었습니다. 벌레가 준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번영을 가져왔음을 감사하며. 그렇습니다, 여러분. 전화위복이 실제가 된 예는 너무도 많습니다. 우리에게 닥친 어려움과 고난과 화가 한 바퀴만 구르면 얼마든지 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방향만 조금 바뀌면 얼마든지 축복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싸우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화처럼 느껴지는 그 힘을, 그 방향을 바꿔서 복으로 바꿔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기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윗은 노래했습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아멘. 여러분들 찬미가 주 안에 있는 나에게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죠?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험악하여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고요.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늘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연약한 저희들의 믿음을 강한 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때때로 겪는 어려움들 모두가 선을 이루는 재료가 됨을 기억하면서 늘 감사하며 기쁨으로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와 세계 열방에 퍼져 있는 전염병의 확산이 멈춰지길 소망합니다. 속히 새날이 오길 간구합니다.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번 일을 겪으며 믿음의 정신이 번쩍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소중한 하루를 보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만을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